그렇군요.
네.
자, 전적점 슛이었는데
네. 그건 이제 급해갖고 좀 던진 것도 있고요.
<laughs> 네.
네. 이제
그 이전까지의 석점 성공률이 꽤 낮은 편이었습니다.
네.
네. 안쪽에서 YG가 올려놓습니다. 역할을 해주면서 팀 동료들에게 많은 또 칭찬을 받는 선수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네. 아, 부지런해요.
아, 네.
네.
자, 메이스가 최승욱에게, 최승욱 외곽 빼줍니다. 정성우가 던집니다. 정확했을 프로팀들 다 탐을 냈던 선수죠.
아, 그러면 그리고 키에 비해서 굉장히 민첩하고요.
네. LG 공격. 자, 정성우 외곽 Kim Young Whan 돌파 시도합니다. Kim Young Whan 왼손 올려놓습니다. 림을 돌아가는데요.
네.
들어가는군요.
네.
김주의 패스가 걸립니다. LG 빠르게 넘어가는데요. Kim Young Whan pumping fake 2회 올려놓죠. 2득점. 정성우 선수도 끈질긴 수비를 해주는 선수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주태수의 패스가 걸렸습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던지는데 정확했어요.
어우.
정성우 빼주는 패스가 걸렸어요. 그대로 24초 모두 흘렀고 KCC의 볼입니다. 송교창 YG에게 건네줍니다. YG가 올라갑니다.
아, 지금 LG 같은 경우는 좀 오펜스 할 때 메이스 선수가 굉장히 많이 풀어줬거든요, 예전에.
네. 자, 김종규가 몸싸움을 펼치면서 힘으로 올라가는군요.
네.
첫 석점 슛 시도와는 조금 다른 결과가 있었던 정성우 선수였고요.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예.
올라가는데 block shot 걸립니다.
그렇죠.
송교창 KCC의 공격 비어있어요. 이현민 석점 슛 정확해요.
네, 좋습니다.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았어요. KCC의 볼입니다. 자, outnumber 상황. Kim Ji Hoo 연결해줍니다. 이현민 2득점.
노련하죠? 패스 주는 척 하면서,
선수가 또 신명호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외곽에서 던져봅니다. 석점.
네. 그리고 평균, 5경기인가요? 뛰었는데 지금 13득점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외곽이 비어 있습니다. 코너에서 석점 정확합니다. 선수의 정규 시즌이 통산 798호 석점이었고요.
네, 봤어요.
네.
네, 그거만 잘 들어간다면 득점을 꾸준히 할 수 있겠네요.
자, 1쿼터 마무리 어떻게 지을까요? 가볍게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빠르게 넘어갑니다. Kim Young Whan post up 시도. 골 밑에서 펌핑 페이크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네.
시즌 이제 썩 좋지 못한 모습이군요.
네, 굉장히 안 좋은 거죠.
KCC의 공격 올라가는데요. 과정에서 반칙 얻어내면서 득점까지 챙기고요.
와이드, 네.
정창영 안쪽에서 올려놓죠. 왼손 들어. 두 개 2쿼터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겠고요.
네.
안쪽에서 올려놓죠. 두 점 정확합니다.
네, 리틀 선수.
자, 오늘 현재 5점을 기록 중인 마리오 리틀 선수고요. 송교창의 패스. 측면에서 던집니다. 정확했습니다.
네, 2점.
빠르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수비가 정돈이 된 상황. 송교창 올라갔죠.
어우.
득점과 반칙을 동시에 챙깁니다.
올라가는 게, 네, 스텝을 딱 잡아서, 예, 이용해서 저렇게 득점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첫 번째 공격을 펼치는 창원 LG입니다. 외곽으로 빼주죠. 리틀이 연결해줍니다. 다시 한번 석점. 석점 정확합니다.
어우, 들어가요. Kim Young Whan 선수가 타이트하게 붙은 바람에 찬스가 패스할 곳이 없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창원 LG 공격. 바로 던져보는데요. 메이스 정확했어요.
이런 작전 타임 이후에는 좀 꼭 득점하면은 좀 분위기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군요. Kim Young Whan이 직접 올라가는군요.
네.
각에서. 안쪽에 에릭 와이스. 와이즈의 post up 시도. 이현민. 공격 시간 다시 한번 쫓기는데요.
네, 왔어요.
Kim Ji Hoo예요. Kim Ji Hoo 정확합니다.
예, 역시.
자, 지금 한 선수가 부족한 창원 LG의 수비입니다. 그리고 그 수비 공간 노리는데요. 리오 라이온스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KCC의 공격. 10초 남았습니다.
네.
먼 위치에서 정확했습니다. 라이온스의 패스. 와이즈에게. 와이즈 밀고 들어갑니다. 와이즈 성공시킵니다.
<laughs> 아주 자신감 있게 하네요.
입니다. 마리오 리틀의 패스. 김종규. 다시 김종규에게 건네줬죠. 빈 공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two hand 슬램덩크.
어우.
두 선수인데요. Kim Ji Hoo 선수가 막아세우고 있습니다.
네. Kim Young Whan 선수가 이 low post up을 잘하거든요.
네. 정성우 리틀에게. 리틀의 석점 정확합니다.
그래도요. Low post up을 하면 Kim Ji Hoo 선수가 조금 힘들어할 겁니다.
네, 자 오늘 두 개째 리틀 선수가 석점을 성공시켰고요. 다시 한번 라이온스에게. 라이온스가 올려놓죠.
네.
2득점 올려놓습니다. 자, 메이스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놓쳤습니다. KCC의 공격.
자,
양팀의 자유투 성공률은 같고요. 이현민이 직접 올려놓는군요. 가볍게 2득점.
레업을, 골밑 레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자기 수비를 따라가면 안 되죠.
네.
네.
자, 듭니다. 이현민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왼손 가볍게 올려놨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정성우 이번엔 LG의 차례. 자, 그 이전 장면 휘슬이 울립니다.
파울과 득점. 뭐,
11. 양우섭 정창영의 패스 외곽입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 공격에 나서는 KCC. 와이즈를 선택.
예.
와이즈가 올려놓습니다.
에릭 와이즈 선수는 벌써 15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창원 LG의 공격 얼마 없고요. 슈팅 걸립니다. 창원 LG Kim Young Whan 가는데요. 반칙 얻어냈고 득점까지 성공시킵니다. 네.
평균 득점을 하면은 지금 LG가 지금 4쿼터 중에 3쿼터가 득점이 제일 리바운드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또 파울까지 얻고 잘한 거죠.
네.
열심히 뛰어갔고요.
와이즈의 패스 외곽에서 던집니다. 석점 정확했습니다.
네, 최승욱 선수죠.
그리고 4쿼터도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좀 전에 그 3점 차로 있을 때, 네, 좋아요.
자, 측면이 비어있어요. 측면 석점슛 정확합니다. 다시 한번 최승욱.
최승욱 선수.
이현민의 패스. 한 번 더 패스가 연결됐습니다. 바깥쪽으로 김지후. 4초 남았습니다. 김지후의 점슛. 김지후 정확합니다.
네, 아주 좋았어요.
리틀의 돌파 시도 하지만 스틸. KCC가 따냅니다. 라이온스가 합니다. 안쪽으로 패스 연결 비어있어요.
네, 라이온스 선수가 저 욕심을 부릴만 했었는데, 네.
한 번 더 스틸 시도까지. 1초 마무리가 중요하겠죠.
네, 그렇죠.
리틀이 가는데요. 리틀 들어가지 않았어요. 한 번 더 tip-in 시도 놓쳤고요. 창원 LG 따냈습니다. 마지막 슈팅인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합니다. 주태수, 와이즈, 또 최승우 선수, Kim Ji Hoo 선수도 나와 있고요. 신명호까지 나와 있는 KCC, 정성우, 메이스에게. 자, 이 맞대결에서 재미를 아직까지 보지 못했던 메이스인데요.
못 들어가죠?
김종규에게 빼줍니다. 김종규가 올라갑니다. 반칙까지 얻어냈습니다.
네.
LG 공격. 외곽에서 Kim Young Whan. Kim Young Whan이 직접 올라갑니다. 림을 여러 번 돌아 들어갑니다. 자, 패스를 끊어내는군요.
네. LG 타임 해야 돼요.
외곽으로 Kim Young Whan이 던져보는데요. 뱅크 샷 정확했습니다.
고요.
네.
네, 3점 슛도 좀 들어갔고요.
네. 2점슛 성공률도 77%를 기록 중인 Kim Young Whan 선수고요. 이현민. 펌핑 페이크 이후에 빼줬죠. 주태수에게. 주태수가 정확하게 꽂아 넣습니다.
네, 볼 훑어내는 것도.
다시 한번 수비에 성공하는 와이즈입니다. 외곽에서 던집니다. 석점 정확했습니다.
아, 이거 컸어요.
김지후.
움직임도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지금 분위기 좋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를 건넬 필요도 없을 수 있겠고요. 양우섭 선수가 석점을 꽂아 넣습니다.
네.
신명호, Kim Ji Hoo, 외곽으로 최승욱. 다시 한번 와이즈를 선택했고요. 이 선택은 옳았습니다. LG 공격. 돌파 시도하죠. 그대로 올려놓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공격 리바운드 한 번 더 마무리 짓습니다. 마리오 리틀 넣어줬습니다.
안쪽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볼이 흘렀고요. 한 번 더 따냈습니다. 5초, 4초 남았습니다.
시간 없어요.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렵게 던졌어요. 정확해요.
그게 들어가는군요.
Kim Ji Hoo.
이게 스냅이 아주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각도가 조금 어려웠는데. 네.
빠르게 공격이 나섰고 바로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10초 전에는 이제 공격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6초. 돌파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김지후였고요.
예.
여지없이 들어갑니다. Kim Ji Hoo. 자, 일단은 이 남은 시간 동안 빠른 추격이 답일 수밖에 없는 창원 LG가 될 것 같은데요. 자, 한 선수가 쓰러져 있고요. 바로 올라갑니다.
네, 스텝 좋았고요. 힘이 있었지만 이게 또 계속 그 점수를 유지하는 데는 Kim Ji Hoo 선수, 예, 또 있었고 저렇게 게임 조절까지 하면서 Lee Hyun Min 선수까지 잘 해주고 있네요.
Lee Hyun Min. 남지 않았습니다. 창원 LG. Kim Young Whan이 던집니다. 석점 림을 돌아 나옵니다. 자, 이제 shot clock은 꺼져 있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펼쳐진 맞대결이고요. 오늘 경기 전주 KCC가 86대 71로 승리를 거둡니다.